최근 청와대와 여당의 상황을 두고 참 사면초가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
네,
박근혜 정부 2기 내각 출범을 앞두고 불거진 인사 실패 논란에 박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긍정적 평가를 넘어섰습니다.
현 정국을 돌파하기 위해서 어떤 해법이 필요할지 충남대 김종래 초빙교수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여권이 상당히 곤혹스러울 것 같은데요.
네. 지금 뭐 오늘 정도 되면은 박 대통령이 취임한 지 한 1년 4개월 정도 되지 않았습니까?
예.
예.
16개월. 16개월인데 그 당시 그 한복을 입고 워싱턴을 다니고 영국을 가고 북경에 가서 베스트셀러가 된 저서 칭화대학에서 강의라고 하던 시절에 비하면 지금은 거의 딴 세상에 와서 살고 있거나 다른 나라 살고 있을 것만큼 정말 격세지감을 느낍니다.
네.
상전벽해가 되듯이. 그러니까 이제 누가 뭐라고 해도 여권은 지금 말을 하든 안 하든 위기죠. 다 느끼고 있는 거죠. 야당도 느끼고 언론도 느끼고 국민도 느끼고 여권 자신도 느낄 거고.
예.
그 지표가 이제 여론조사 같은 데 뭐 나타나 있는 거죠.
예.
한번
네.
한번 볼까요?
보실까요? 네. 지난주에 갤럽에서 조사한 건데 이제 여기 아주 극명하게 나타난 것이 박근혜 대통령이 잘하고 있다가 잘못하고 있다보다 떨어진 이런 아주 첫 이런 일이 벌어졌죠.
그러니까 부정평가가 더 높아진 거죠.
네.
예, 그렇죠. 이 잘못했다가 더 많은 이런 상황은 이게 지난주이니까 그렇지 지금은 더 나빠졌을 걸로 보여지고 이 자체도 제가 주변에서 느끼는 체감적 조수보다는 좀 과대평가가 돼 있어요. 실제로 이거보다 더 부정적인 여론이 많은 것 같고
네.
아,
이제 문창극 사태라든지 새누리당의 그 니전 투구하는 당권 경쟁이라든지 재보선 지나고 나면은 여기서 제가 보기에는 더 떨어질 걸로 봅니다. 이 상태로 간다면 획기적인 개선책이나 뭐가 달라진 인상을 주지 않으면
네. 지금 43%라는 얘기는 박근혜 대통령을 찍었던 분들도 잘하고 있다는, 그렇죠.
많이 떨어져 나간 거죠. 네, 그렇다고 이게 제로로 가진 않겠지만은 이 잘하고 있다고 잘못했다고 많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.
예.
네.
당 지지도도 덩달아서 이제 원래 박근혜 대통령 지지도를 못 따라가는 새누리당의 지지였습니다만은 새누리당 지지도도 이렇게 이제 많은, 네.
같이. 네. 한번 볼까요? 네.
네.
아, 네. 정당 지지도도 이렇게 이제 한때는 그 문재인 의원이 무슨 남북 대화 무슨 정당회담 무슨 대화로 할 때는 거의 더블 스코어였는데 지금은 뭐 이제 11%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?
네.
그리고 지지세력이 없음 나타나고.
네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주가로 따지면 박근혜 대통령 주식과 새누리당 주식은 쭉 빠지고 있는 중이고, 그렇다고 뭐 야당이 크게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야당은 그전보다는 좀 개선된 상황으로 지금 1년 4개월째를 맡고 있는다고 볼 수가 있겠죠.
네. 네.
네.
네, 현재 이런 상황들 좀 어떻게 보시는지 키워드로 정리를 하셨다고요.
네, 키워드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이 첫째는 박 대통령의 나홀로 리더십에 있는 것 같아요.
네.
지금 우리는 역사상의 많은 지도자도 봐왔고 우리나라에서도 많은 대통령을 봤지 않습니까? 또 어느 회사에도 누구든지 다 오너도 있는 거고 그럴 거 아닙니까?
네.
리더도 있고. 박근혜 대통령은 도대체 누가 어떻게 보좌를 하고 왜 그렇게 보좌를 하고 하는지에 대해서는 솔직하게 저는 잘 모르겠어요. 뭐 예를 들면 비선이 있는지 누가 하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냥 언론 보도를 보면 김기춘 비서실장이 뭐 많은 걸 하고 있다고만 돼 있는 거예요.
예.
그러나 비서실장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거의 모든 문제를 박근혜 대통령이 다 하는 것 같고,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은 다른 사람 책임보다 곧장 청와대로 간다 이거죠. 세월호 때도 대통령 만나야 된다. 뭐만 해도 대통령이 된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모든 문제가 박근혜 대통령이 문제가 돼 있고 박근혜 대통령의 문제가 우리나라 문제가 돼 있는다. 늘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찬반으로서 갈리는 이렇게 돼 있는 거죠.
네.
이거는 누가 뭐라고 해도 우선 박근혜 대통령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 거죠. 나홀로 리더십을 구사하는 것도 다 보이고, 또 하나는 이 받아 적는 장관들, 그다음에 새누리당의 일부 친박이라든가 그 당직자들, 그리고 청와대 비서진들이 과연 원활하게 토론을 하고 그렇게 하느냐.
네.
토론을 하는 것이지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도대체 정책이라든가 의견은 어떻게 생성돼서 어떤 여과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집행되느냐에 대해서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.
네.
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죠. 잘할 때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쏠리지만 잘못하면 모든 문제를 박근혜 대통령한테 그냥 몇 초 만에 책임 추궁으로 가거나 비난 여론으로 가게 되는 이런 구조가 되어 있다 이거죠.
네.
이게 얼마나 말하자면 잘못된 루트입니까? 다 단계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
네.
가령 여기서 두 분이 잠깐 코멘트 잘못했다고 해서 이 TV조선 사장한테 곧장 가거나 김민배 보도본부장한테 곧장 간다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?
네.
내부 점검이 어떻게 되고 활발한 토론은 무엇이며 그런 것이 없다. 이것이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.
결국 혼자 모든 것을 쥐고 하다 보니까 칭찬도 비난도 다 한 명에게.
쥐는 건지 쥐도록 아랫사람들이 아예 올리는지 자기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만이 문제라기보다는 왜 아랫사람들은 자기 기능을 못하는지, 어디 건의하는 게 무슨 뭐 국가보안법에 걸리는 것인지 이해를 못하겠어요.
네. 예. 네.
네.
다음은 이제 인사 키워드인데요. 사실 네.
네.
지금 김용갑 전 의원 인터뷰 내용 한번 좀 살펴보고 갈까요?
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거에 7인회라고 박근혜 대통령 당선을 하는데 뒤에서 이렇게 도왔던 나이 든 분들끼리 좀 모임이 있었지 않습니까?
네. 예.
여러분 김기춘 실장, 무슨 최병렬 씨니 김용갑이니 이분 자신이 하는 말이 남이 하는 얘기라.
예.
박근혜 대통령 정치를 쉽게 하면 될 때 왜 저렇게 어렵게 하는지 아쉽다.
네.
이게 야당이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.
7인의 멤버.
원로급인 사람들이죠.
네.
이분들이 하는 얘기예요. 인터뷰에 나왔던 내용이죠, 이것이.
네.
그다음에 또 최병렬 또 예, 대표분들.
전 한나라당 대표죠?
이번 언론인 출신으로 아주 아주 언론계에서 아주 굉장한 일과를 이뤘던 아주 존경하는 후배들이 많습니다만은 이분 말이죠.
예.
박근혜 대통령 무서운 사람이야. 청와대 들어가도 달라졌다 이거야. 7인의 몇 명은 대통령 못 만난다, 웬만해서는.
네.
우리끼리만 밥만 먹는다 이거야. 아니, 이분들이 그 박근혜 대통령의 오늘이 있게 하는데 얼마나 공을 세웠는지는 모르지만 있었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런 분들까지 이렇게 답답해할 정도면 보통 문제가 아니지 않나.
네. 아, 지금 속보가 들어왔는데요.
네.
이 문창극 국무총리 지명자가
예.
네.
오전 10시에 사퇴 기자회견을 한다는 저희 취재 기자의 속보가 지금 방금 들어왔습니다. 아침에 아까 9시 약 2, 3분경에 출근길에만 해도 별다른 얘기가 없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 갑자기 지금 속보가 오전 10시에 사퇴 기자회견을 한다는 속보가 들어왔습니다.
네. 기다리겠다고 어제까지만 했었는데 오늘 이제 자진 사퇴하겠다.
네.
오늘 좀 표정이 좀 부드러워 보였거든요.
뭔가 좀 분위기가 좀 바뀐 모양이에요.
뭐 어떤, 글쎄요.
글쎄 저게 뭐 오늘 저 부분에 대해서 깊은 생각을 안 하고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즉석 코멘트 레벨밖에 안 되겠습니다만 저건 저것대로 또 후유증을 낳을 겁니다. 어차피 후유증을 안 낳고 넘어가기 어렵지만 자.
그렇죠.
예.
<clears throat> 지명철회 방식도 있을 수 있고 청문회로 가자는 주장도 있고 이미 보수계 인사들은 10,000명 정도나 받고
온라인 서명했다고 하죠?
네.
KBS가 왜곡 편집 보도했다는 주장도 일부에서 설득력을 얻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아니 그런데 청문회까지 안 가고 사퇴를 하든 사퇴를 시켰다. 그럼 이것대로 또 이제는 보수 세력 쪽에서도 상당한 섭섭함과 이반 현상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게 제가 느끼는 생각이네요. 그냥
네.
아.
네.
기존에 그러니까 지지를 했던 분들 그리고 그렇죠.
청문회까지 가자는 분들이 주장은 또 안 먹혀 들어간 거 아닙니까?
그렇죠.
보수 세력에서.
네.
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. 이제 사실 정권 초부터 그랬습니다.
네.
첫 단추부터 어떻게 보면 이제 김영준 인수위원장을 이제 국무총리 지명했다가 낙마됐을 때부터 그랬는데 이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.
네.
이 인사 난맥상이요.
글쎄 이제 그래서 청문회라는 걸 우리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. 그저 청문회 가는 것이 성공인 만큼 청문회 가서 부결되더라도 청문회까지 가는 것이 그렇게 힘든
네. 네.
아.
그런 문제는 아니, 시험 한 번도 못 쳐보고서 그 원서 접수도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. 이 부분은 이것대로 큰 후유증을 낳을 겁니다. 근데 이 후유증이 누구 때문에 나왔느냐? 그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통령하고 참모들이라든가 새누리당 사람들에 의해서 내어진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너무 정치적으로만 접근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닌가. 다시 이제 저 얘기는 제가 미리 준비를 드려왔고 사퇴 내용도 모르는데 불과 몇 분 후에 벌어지를 말씀드리는 건 시청자들에 대한 오만으로 보여지기 때문에
네. 네.
예.
원래 준비한 걸 얘기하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.
네.
네. 이게 사실 인사 난맥은 초기 때부터 불거졌던 문제예요.
네, 제 이제 제일 문제가 그러면은 여러 문제가 있을 수 있고, 아, 물론 잘하는 것도 많죠. 그러니까 40몇 프로 있지만 굳이 문제점이 있다면 무엇이 제일 문제냐? 그건 인사의 난맥상이다 이거죠. 그런데 아까 앵커께서 말씀하셨듯이 총리만 두 번이 낙마됐는데 이번이니까 세 번 한 정부에서 1년 4개월 만에 세 명의 총리가 낙마되지 않습니까?
네.
청문회에 서지도 못하고. 그 한번 여론조사를 한번 보시죠.
예.
예.
<clears throat> 자, 박근혜 대통령이 에 대해서 부정적인 평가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100으로 봤을 때 인사, 검증되지 않은 인사 등이 39%예요.
네.
부정적인 평가의 큰 덩어리는 여기 있다는 거죠.
네.
그다음에 소통 미흡, 투명하지 않다. 여기 50%예요, 50%. 오히려 요 희생된 영령들에겐 죄송합니다만 세월호 수습이 미흡하다는 건 10%예요.
네.
일반 국민들은 세월호에 희생된 영령들이 뭐 간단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50%는 좌우지간 뭔가 투명하지 않게 소통이 안 되는 상태에서 검증되지 않은 인사를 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부정적인, 여기만 줄어들면 부정적인 평가가 반으로 줄어들 거 아닙니까?
네.
예.
그런데 개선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럼 이번에도 문창극 후보가 저렇게 사퇴를 하면 이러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우리는 추천을 했고 우리는 지명을 했는데 이 부분에 하자가 있으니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겠다. 사람이 누구, 문창극 후보가 예를 들면 내정됐다 그러면 누구는 누가 추천했나요? 관심을 갖고 있지만 추천하는 거야 국민도 할 수 있고 외국 사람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문제는 그 추천을 받았을 때 어떻게 의사결정 과정을 거쳐서 그 사람으로 결정되느냐. 그 방식이 지금 방식이 잘못돼 있으면 고쳐야 되는데 보나마나 이 방식을 고치지 않고 하는 한 위험은 또 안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.
아.
네. 세 번째 키워드 한번 넘어가 볼까요?
네.
당권 경쟁이 지금 불붙고 있는데 후폭풍이 예고된다.
네. 네. 지금 뭐 인용하기도 힘들 만큼, 자, 이 중차대한 시기에 새누리당의 선장, 집권당의 리더를 뽑는 당 경쟁을 이제 불과 한 20여일 앞두고 있습니다.
네. 네.
지금 신문지상을 보십시오.
두 분이 대결하는 모습에서 아, 새누리당은 이렇게 달라질 것이다. 이렇게 되면 이렇게 변할 것이다. 여야 관계는 청와대 관계라는 건 그림보다는 서로 간에 니전 투구를 하고 있는 것 같은 인상을 주지 않습니까?
네.
이렇게 됐으면 합법적 절차에서 표로서 누구는 되고 누구는 대표가 못 되겠지만 그 후폭풍이 얼마나 크겠습니까?
예.
후폭풍이. 아마 이때부터 벌어지는 후폭풍은 거의 뭐 늘 계파적 싸움 같은 걸로 벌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불안불안한 생각을 갖고 있어요. 이때 박근혜 대통령이 엄청난 국민적 지지를 갖고 이른바 유형 무형의 통제력을 100% 갖고 있다면 좀 덜하겠지만 그게 안 되는 상황이면은 진 쪽이 별로 그렇게 승복을 하겠습니까?
네.
전술 전략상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큰 철학이라든가 비전에서 내가 졌다고 생각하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?
네.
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. 이것이 또 자기 공천하고 관련이 있거나 당직 인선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.
네.
네.
네, 지지율도 뭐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현 정국을 돌파할 어떤 카드, 다음 키워드에서 확인해 볼까요?
카드가 글쎄 마땅하지 않습니다. 저는 자 이제 참 박근혜 대통령이나 보수 세력이나 새누리당이나 진짜로 자문해야 됩니다. 아직 임기가 4년, 3년 반이나 남으신 분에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좀 죄송할지 모르지만 어차피 한 사람 임기가 5년 아닙니까?
네.
새누리당은 다음에 이 상태로 가서 집권 가능하겠습니까? 박근혜 대통령 이후의 새누리당의 진로에 대해서 박 대통령이나 새누리당 사람들이나 뭘 어떻게 고민을 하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. 어? 이 고민이 안 되면 그 야당은 가만히 있습니까? 그래서 이 상태로 가면은 재집권이 그렇게 쉬울까? 뭐 불가능하다고 제가 얘기할 수는 없는 거고 또 100% 가능하다고 그랬지만 과연 박근혜 대통령이 집권했던 당시, 이명박 대통령이 집권했던 당시 상황보다 이 박근혜 대통령 이후의 새누리당이 더 유리한가 불리한가?
네. 예. 네.
아마 그런 때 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아이디어로 산지 시대의 흐름인지 개헌론 같은 것이 들고 나와질는지도 모르죠.
네.
네.
어쨌든 이 모든 문제가 지금 인사 때문에 지금 귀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충남대 김종래 초빙 교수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봤습니다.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